특별한 이슈텔러에게 한반도의 궁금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이슈텔링 시간입니다.
네, 오늘 함께할 이슈 텔러는요, 바로 남북체육교류협회 김경성 이사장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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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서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세요. <laughs>
오늘은 특별한 주제를 다루는 이슈텔링이기 때문에요. 제가 준비한 게 있죠.
오.
짜잔! <laughs> 이제 네, 본캐 리턴입니다.
오, 노래해 주시게요?
노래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오늘 이슈텔링을.
와. 오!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아침 햇살에 너의 다짐 새겨봐. 멀지 않아 우리 함께라면 We are the champions tonight. 이 길에도. 감사합니다. <laughs>
와, 너무 멋있다. 내
감사합니다.
예.
짝꿍 너무 멋있다.
<laughs> 아, 본캐가 드디어 나왔네요.
멋지네 아주.
아유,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아니 아무리 콘서트장에서 좋은 자리에서 듣더라도 이거보단 멀잖아.
예.
나 바로 옆에서.
아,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거리에서 하는 건 보통 듀엣하는 가수들이나 이렇게 바로 옆에서.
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북마크. 와, 브라비.
브라비. 너무 신이 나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에 대한체육회 창설 101주년 역사상 최초로, 역대 최초로 글로벌 홍보대사에 위촉이 또 됐고, 얼마 전에 이제 도쿄올림픽 D100일, 디데이 100일 행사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단 앞에서 이 노래를 불렀었습니다.
오. 어. 어. 야.
그래서 2022년 카타르 월드컵행 티켓을 두고 예선전을 치룰 아시아 선수들, 국가 선수들 다 응원할 겸 재능을 좀 뽐내봤습니다.
오. 어. 아, 너무 멋졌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마 우리 형주 씨 노래 들으시고 선수들도 저처럼 막 심장이 둥둥둥둥 하면서 에너지가 팍팍 솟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분위기가 다 좋은데 우리 딱 한 가지가 아쉬운 게 있어요.
뭘까요?
북한이 올해 7월로 예정됐던 도쿄올림픽 불참 선언에 이어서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까지 불참을 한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주 이슈텔링에서는 남북 교류의 물꼬가 되리라 예상했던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 북한이 불참을 선언한 이유가 무엇인지, 남북 스포츠 교류가 한반도 평화에 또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 샅샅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사장님, 우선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왜 카타르 월드컵에 불참을 선언했을까 하는 지점이거든요.
북한이 이미 지난 4월에 1988년 서울올림픽 이후 33년 만에 또다시 이번 도쿄올림픽 불참 선언을 했고 그때 이제 선수보호 차원이라고 이제 밝혔는데 이미 그때 북한은 내부에서 결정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새삼스럽게 뭐 우리나라에서 월드컵 예선을 치른다고 해서 불참하는 건 아니고 작년 2월에 베이징 그 평양 간의 화물 열차를 중단시킨 이후에 아직도 개통을 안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네.
네.
물자까지도 지금 현재 북한이 통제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러한 준비가 덜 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입니다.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이사장님께서는 예상을 하신 거네요.
예, 예. 아, 그렇죠. 그것은 뭐 이미 이제 우리가 북한과의 이제 통신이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계속해서 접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이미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죠.
네, 그렇군요.
그렇구나. 사실 세계 선수들이 다 모이는데 이제 북한만 불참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이제 남은 선수들은 열심히 뛰어야 될 겁니다.
그러네요.
2022년 카타르 월드컵 본선행 티켓을 두고 지금 아시아에서 몇 개 조로 몇 개국 선수가 좀 경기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 좀 알려주실래요?
이제 아시아 국가가 40개 국가가 이제 참가 신청을 했어요.
네.
그럼 이제 조추첨을 통해서 이제 조를 편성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8개 조로 이제 편성해서 한 조에 이제 5개 국가가 속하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하고 북한은 이제 같은 조에 속했어요.
아.
이 조추첨에서 같은 조가 편성되기가 굉장히 뭐 쉬운 건 아니거든요.
오.
어려운 상황이죠.
그렇죠. 8분의 1 확률, 제가 생각하기엔 쉽지 않은 확률
와.
예, 예, 예.
같은데 남북이 월드컵 예선전에서 몇 번이나 함께 경기를 했을까요?
운명이네.
예, 지금까지 총 7번을 만났는데 이제 아시아에서 최초로 월드컵에 진출한 국가가 대한민국이에요.
예. 예.
1954년 스위스 월드컵에서 최초로 진출을 했고 또 아시아에서 최초로 8강을 간 국가가 북한입니다.
아.
1966년 잉글랜드 월드컵에서 북한이 8강을 갔어요. 그럼 이렇게 최초의 월드컵 진출 국가 8강을 간 이 북한이, 남북한이 오랫동안 한 번도 못 만난 거예요.
네.
최초에 만난 게 1990년 이태리 월드컵에서 예선전에서 한번 만났고
네.
아.
94년 미국 그 월드컵 예선전에서 만났고 그리고 2010년 남아공 월드컵 예선전에서 무려 4번을 만나요.
네.
그리고 이제 2022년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지난 2019년 10월에 평양에서 경기를 했죠. 무관중 경기.
네, 기억납니다.
그것까지 포함해서 7번을 만난 건데 그중에 좀 기억날 만한 것은 2010년 남아공 월드컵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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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4번을 만나는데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남북한이 월드컵 본선을 공동으로 진출합니다.
아.
아, 이거 월드컵 100년 역사에 아마 이건 앞으로 처음 있는 일이지만 앞으로도 남북이 공동으로 본선에 진출하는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네. 아,
야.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와.
100년 동안 지금 7번밖에 못 만났다 이런 굉장히 어떻게 보면 레어템이라고 하죠.
그러네.
예, 그렇죠.
정말 드문 경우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귀중한 기회인데 사실 이번에 불참 선언을 안 했던 거라면 한국에서 만날 수 있었던 건데
그렇죠.
그러네요.
남북 교류 축구 하시는 분으로서 더 뭔가 아쉬우셨겠어요.
그렇죠. 북한의 국가대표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중국에서 그 훈련 지원을 했기 때문에
네.
아.
다 알고 있는 선수들이죠.
아.
그러면 저도 이제 이 월드컵 예선을 북한이 참가하는데 또 오기 전에 제가 훈련 지원을 한다든가 역할을 했었을 거고, 그 전 세계 선수들이 평생 소원이 월드컵 무대에 밟는 건데
음. 음. 그러니까.
아.
그것이 이제 실력이 아닌 국가의 포기로 인해서 불참한다는 게 그 선수들한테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네. 그쵸.
그러니까 너무 실망스러워.
굉장히 실망감이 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북한 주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번에 불참한 거 소식을 접했을까요?
아유, 우리 국민하고 똑같은 입장이죠. 예를 들면 북한 주민들은 매일같이 유럽 그 프로 축구를 봐요.
아.
그다음에 월드컵 기간 중에, 그럼요.
그래요? 주민들이?
월드컵 기간 중에는 월드컵 중계를 본인 자국의 선수들이 뛰질 않아도 그 중계 방송을 보거든요.
아.
그런데 자국의 선수들이 경기하는 모습을 더 봐야 응원도 하고 할 텐데
어.
그렇죠.
그 기회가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도
아.
아.
아쉽기는 선수들하고 뭐 마찬가지죠.
그렇겠네요.
예.
오.
아니 이렇게 북한 사람들이 축구를 그 정도로 좋아하신다니까 정말 신기할
그러게.
예.
네.
정도인데 저처럼 신기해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많죠. 그럼요. 북한의 월드컵 불참 선언이 주민들한테 얼마나 충격적인 소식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북한 주민들의 축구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좀 제대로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사장님이 좀 증거를 가져오셨다고 하셨어요?
예.
같이 한번 볼까요?
진짜요? 어디, 어디?
편성표인가요?
그런 느낌인데요.
날짜가 쓰여 있고
유럽 축구 선수 보유자 연맹전.
아, 요게 이제 방송 편성표입니다. 방송.
방송 편성표.
아, 북한 방송 편성표.
예, 예.
오.
예.
북한의 조선중앙TV가 방송이 두 개가 나가요.
예.
네.
아.
하나는 일반 방송이고 하나는 스포츠 채널이에요.
아.
따로 있어요.
아, 스포츠 채널이 따로 있어요?
예, 예.
오, 그거 처음 알았습니다.
그 스포츠 채널에서 계속해서 이러한 축구 중계를 계속해 줍니다.
아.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굉장히 눈에 띄는 게 유럽 축구 선수권 보유자 연맹전 이게 무슨 말인가요?
예. 예. 아, 그것이 이제 북한은 스포츠 용어를 사용을 안 해요.
아. 아. 아, 네.
순수 우리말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낯설고 그러는데,
아. 아.
영어를 안 쓰고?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프로 리그 그러면
어어. 예예.
아.
프로 선수권 자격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프로 선수권 보유자 연맹전 해가지고 이제
아.
아.
순수한 우리말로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표현이 좀 어색할 수도 있죠.
아. 그럼 유럽 챔피언스 리그 이런 거네요.
그러네.
그렇죠. 예.
아, 그거를 보유자 연맹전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시간에는 2020년, 2021년 유럽 축구 선수권 보유자 연맹전 중에서 에스파냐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팀과 잉글랜드의 첼시 팀 간의 16강자전 1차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27번 올리베이라 선수가 11m 볼차기를 성공해서 경기 점수는 1대 0으로 포르투 팀이 앞서 나갔습니다. 기에사 선수의 도림머리 받기에 의한 득점이었습니다. 포르투 팀에서 27번 올리베이라 선수가 직접 볼차기로 멋진 득점 장면을 펼쳐놓았습니다.
김정 씨, 북한 주민들이 좋아하는 해외 선수 누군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 그러게. 해외 축구 많이 보니까 팬들도 아마 고정 팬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럴 줄 알고 북한에서 인기 있는 해외 선수가 누군지 북한 주민들이 직접 밝힌 인터뷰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예예예. 그렇겠죠. 음. 오.
그럼 메시, 로날도 다음으로는 누가 많이 알려져 있나요? 뭐 수아레즈, 뭐 네이마르. 네이마르.
음바페, 그리즈만,
그리즈만,
베일, 베일. 오.
와, 저 정도로 선수 이름을 꿰고 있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실망이에요.
너 왜?
왜냐하면 잉글랜드 토트넘에서 활약 중인 우리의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의 건아 손흥민 선수 이름도 나올 줄 알았는데 북한 주민들이 손흥민 선수를 안 좋아하는 거예요?
아,
아니면 모르는 거예요?
모를 리가.
아니죠. 저하고 또 잘 알아요.
오.
아, 역시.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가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하고도 경기하고 뭐 AC 밀란하고도 경기하고 다 경기를 하기 때문에
네, 하죠, 하죠. 예예예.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데요,
그럼요.
그렇죠.
뭐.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북한에 너무 잘 알고 있고 특히 이제 우리 2019년 10월에 평양에서 이 카타르 월드컵 예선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때 손흥민 선수 경기를 보기 위해서 표가 매진이 됐었어요.
<gasps> 와.
이야.
그런데 이제 북한이 무관중 경기를 선언을 하면서 직접 경기 관람을 못하고 했었죠.
그렇군요. 근데 사실 제가 기억하는 거는 그 왜 데니스 로드먼 초청하기도 하고
그렇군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하면서 농구를 굉장히 좋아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예.
예 예.
하거든요.
예, 예,
근데 또 김정은 위원장이 집권 초기부터 들어보면 북한을 축구 강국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강조를 했대요.
예.
농구 말고 왜 하필 축구일까 이런 궁금증이 생기거든요.
아, 그렇죠. 그게 보면 이제 김정은 위원장은 그 취임하자마자 이제는 총칼로 전쟁이 안 된다. 체육으로 전쟁을 하는 거다. 그 체계가 우리나라보다 남한보다 더 북한이 먼저 앞섰었어요.
아.
포격전 3주 후에 북한 선수들이 연천에 와서 남북 경기를 하고 헤어질 때 북한의 남녀 선수들이 노래를 합니다. 다시 만납시다 노래를 하죠.
아.
이야.
남강원도 평창에서 훈련 지원을 하고 일주일은 북강원도 마신령에서 훈련 지원하면
야, 대단하신 분들이다.
예.
<laughs> 왜 딱 사이에 두고 <laughs> 남과 북처럼.
우리 그러게 말이야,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